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골재를 가지고 하루 종일 골재하고 저기 저 모래하고를 가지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또 해야 됩니다. 이제 오늘 여기는 거의 끝나가는데, 아 참, 제가 의식을 하나 한다는 게 깜빡 잊어버렸네. 아. 하하하. 저는요, 이, 이렇게 종교가 없어요. 종교는 없는데, 이, 뭐랄까, 그, 저거를 굉장히 존중해요. 의미를. 그래서, 이제, 현장이 이렇게 오래 하거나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무엇인가를 또 얻고 나가는 현장, 그런 현장에서는, 그전에는 그 일 년, 저쪽에서 일 년 정도 하는 현장에는 저는 그 아버님한테 그 지신이 있다라고 배웠거든요. 그래서 그 지신, 이 땅의 지신에다가 예의를 표시하죠. 그거를 했었어요. 아, 이제 우리가 제사나 차례 지낼 때 정종을 받아서 모사 그릇에다 세 번 나눠 붓잖아요. 그게 이제 저희 아버님한테 배우기는 그 집의 지신한테 그 이렇게 그 행사를 한다라는 거를 고하고 양해를 구하기 위해서 또 대접하는 의미에서 술을 석 잔을 붓는다, 이렇게 올린다라고 배웠어요. 배웠는데 이제 세 번에 나눠 붓는 의미는 옛날에 술이 귀했으니까 <laughs> 석 잔을 이제 세 번에 나눠 붓는 걸로 석 잔을 의미한다, 이렇게 이제 저는 배웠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끔씩 가다 이렇게 보면은 정종도 사갖고 오고 뭐 소주도 사갖고 와서 이렇게 지신한테 부어드리는 행사를 저 혼자서 사-, 가끔 했어요. 했는데 요번에는 제가 집사람한테 커피를 타달라 그랬지. <laughs> 그래서 커피로 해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마시는 커피인데 제가 입을 안 댔어요. 안 대고 따라서 갖고 뭐, 따로 갖고 왔던 거죠. 저 어르신이 칠십 세가 넘었어요. 넘어서 연애 현장에서 <laughs> 못 들어오게. 그 이제 저희 현장 같은 이제 이런 조그만 현장에 들어오시는데, 아, 여기 현장이 넓, 넓으니까 걸어서 왔다 갔다 하면 그것도 힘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나라시는 그래도 좀 쉬우니까, 또 제가 또 워낙에 잘하잖아요. <laughs> 농담이고. <laughs> 아, 그래서 좀 할 게 좀 적길래 일로 오시라고 그래갖고 이제 같이 하는데, 노인네가 아주 정확하게 보시려고 그 자기 경험담을 얘기하시는 거야. 이제 장비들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다. 내가 이제 좀 잘 좀 보시라 그랬더니, 예. 각자만의 스타일이 있는데 <laughs> 또 저분은 또 그렇게 가르쳐 주시네. <laughs> 잘 맞아요? 잘 맞아요? 됐어요? 예, 예. <laughs> 그래서 저렇게 또 가끔씩 가다 맞냐고 또 나, 나를 낮춰서 여쭤봐야 돼. 그래야 노인네들이 좀 기분이 좋으셔가지고. <laughs> 그러면 이제 저분들이 다 잡은 거가 되는 거야. 뭐 저기 소장한테다가 아, 잡, 잡기 힘들었다고 이제 점심시간에 가서 이제 막 그러고 그러죠. 그러면 소장님들도 아, 그러시냐고 이제 그러고 다음에 또 오시라고 또 오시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또 용돈 좀 벌어 가시고 그러시는 거지 뭐. <laughs> 나이 들면은 모든 게 다 힘들어. 나도 역시 이제 육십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숨이 차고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. 그래서 자꾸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. 아, 난 이런 사람들 보면 난 이해가 안 가나.
아니, 여기 골재 이거 갖다가 평탄 작업 해가지고 반쪽 좀 해가지고 싹 잡아놨어요. 근데 이후에다 골재를 떡하니 내려놓고 간 거야. 아, 참. 발전이 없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은, 이런 사람들은 발전이 없어요. 남을 배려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해서 일을 하지 않고 그냥 자기 편한 대로 그냥 하는 사람들은 발전이 없어요. 이게 뭐냐고. 아, 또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<laughs> 이제 또 이제 로라가 이제 나라시를 얼마큼 잘하는 로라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게 굴삭기가 아무리 잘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. 어쨌거나 로라가, 나라시는 로라가 하는 거예요. <laughs> 로라가 잘 때려야지 굴삭기가 아무리 평탄 작업 잘해놔봐야 소용없다는 거. 왜냐하면 더 들어간 데는 덜 때리고 덜 들어간 데는 많이 때리고 해서 잡아야지, 그냥 로라가 쭉쭉 가버리면은 울퉁불퉁해진다고. 그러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. <laughs> 그 참 나라시는 로라가 하는 거다. <laughs> 뭔 얘기인지 아시죠? 이런 현장에 들어와 가지고 이 삼 더블 장비가 이 바닥을 잡는다. 이게 이렇게 흔치 않은 기회예요. 이 기회가 이 육 더블이나 이제 그렇지 않으면 저 육 에이씨 같은 거, 그런 그 큰 장비들이 거의 하지, 이 삼 더블 장비에다가는 거의 안 먹겨요. 근데 어떻게 우연치 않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주차장 바닥을 잡아봤네요. <laughs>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은 기회인데 참 재밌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 뿌려가지고 이제 로라로 한번 쫙 치죠. 저렇게 하면 이제 바닥 다짐이 다 되는 거예요. 물을 안 뿌리고 때리면요, 골재만 싹 올라와요, 위로. 그래서 물을 뿌리는데 지금 이제 물 다짐 하는 거지, 결국에.
예, 이제 끝날 시간이 됐습니다. 아, 십칠 시네요. 아, 여기 현장에서 참 재밌었습니다. 예. 뭐, 더 하면 좋겠지만은 <laughs> 삼 더블이 할 일은 없어요. 아, 이제 월요일 날 포장하고 화요일서부터 이제 육 더블이 들어와 가지고 저, 저거를 할 거예요. 그 보도블럭, 보도블럭 작업을 하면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. 그러면 장비 일은 모두 끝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흙을 모래, 모래를 마저 퍼드려 주고 가려고 했는데 상황이 그러네. <laughs> 여기 일을 너무 이쪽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어요. 그래서 못 해주고 나갈 거예요. 아, 이 현장에서 진짜 진짜 재밌었습니다. 고마워요.